늑대의 가축화에 이렇게 성공한 인류는 목적에 따라 품종 개량을 시작합니다. 개는 품종에 따라 크기와 생김새가 무척 다양하죠. 삼 킬로그램 나가는 치와와부터 거의 막 팔십 킬로그램 나가는 세인트 버나드까지 엄청나게 차이가 큽니다. 개 품종은 약 사백여 종이 있습니다. 새로운 형질이 태어나기 쉬운 동물이기 때문에 한 삼, 사 대 동안 품종 개량을 하면 새로운 품종이 탄생할 가능성이 있어요. 그래서 사람들은 어떤 견종의 표준이라고 여겨지는 외형을 지속적으로 만들어내기 위해서 근친교배가 성행했고, 그러다 보니 대부분의 순종들은 유전병을 갖게 되었습니다. 불테리어는 불독과 현재 멸종된 올드 잉글리시 테리어 그리고 스페인 테리어와 교차 교배로 태어난 새로운 견종입니다. 과거의 불테리어는 머리가 작고 상체가 좀 늘씬한 견종이었는데 계속되는 품종 개량으로 머리가 이렇게 럭비공처럼 둥글게 변하고 복부도 두꺼워졌어요. 그래서 유전적 결함으로 마흔두 개보다 더 많은 치아가 생기면서 강박적으로 꼬리를 무는 습관도 생겼다고 하는데, 최근 연구 결과에 불테리어의 이런 습관이 사람의 자폐 스펙트럼 증상과 상당히 유사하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선천적으로 안구건조증과 피부 관련 질환, 난청, 그리고 신장병이 걸리기도 쉬운 견종입니다. 닥스훈트도 처음부터 쇼다리는 아니었습니다. 지금처럼 이렇게 다리가 짧고 허리가 길지 않았어요. 하지만 귀여우니까. 아니면 이 굴을 파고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이걸 더 잘하게 하기 위해서 계속해서 더 다리가 짧은 아이들만 교배를 하다 보니까 지금과 같은 모습으로 개량되었습니다. 닥스훈트들은 병원에서도 정말 자주 보는데 디스크 질환을 앓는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그리고 잉글리시 불독만큼 심하게 품종 개량을 당한 견종도 드문데요. 불독은 원래 여러 마리가 힘을 합쳐서 황소를 잡는 bullbaiting에 사용되었던 견종입니다. 백 년 전에도 이미 잦은 품종 개량을 해서 주름은 점점 더 많아지고 짙어졌으며 몸은 더 굵고 땅딸막해졌습니다. 주름이 워낙 많아서 이 사이가 공기가 통하지 않으니까 피부병에 걸리는 경우도 상당히 많아요. 대부분의 불독은 엉덩이 관절 쪽에 관절이 이상하게 생겨나는 고관절 이형성증이라는 병을 가지고 태어나고요. 기형적으로 커진 머리와 눌린 코 때문에 제왕절개로만 태어날 가능성이 높아요. 또 호흡을 잘하지 못해서 일상생활 자체가 괴롭습니다. 평균 수명은 거의 여섯 살에서 여덟 살에 불과합니다.
또 하나 이 인간의 이기심으로 태어난 종이 티컵 강아지죠. 티컵 강아지. 사실 티컵 강아지라는 종 자체는 없습니다. 이거는 판매하는 사람들의 하나의 마케팅적인 훅이에요. 이거 더 많이 팔려고 하기 위해서. 패리스 힐튼이 꼬만 이 티컵 강아지들을 핸드백에 넣고 언론에 많이 노출되면서 많이 이슈가 되었고요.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도 작은 강아지 너무 좋아해요. 무조건 작아야지 편할 거라고 생각하는데 편할 거면 강아지를 키우지 말아야지. 강아지를 키우는 건 힘든 일인데. 이런 수요가 있으니까 태어난 새끼들 중에 가장 작은 아이들을 키워요. 아무래도 이렇게 작은 친구들이 유전적으로 약할 가능성이 커요. 근데 이게 계속 연결되다 보면 잔병치레도 많고 평균 수명도 엄청나게 짧죠. 요즘은 뭐 비숑도 진짜 원래 한 오에서 팔 킬로그램 나가는 아이들인데 삼 킬로그램 이하의 비숑들도 많아요. 뭐 푸들, 포메라니안, 치와와. 그래서 치와와들 보면 이렇게 눈이 막 팡 튀어나와 있고 머리가 막 외계인처럼 이렇게 크게 보인 경우들이 있을 거예요. 이런 친구들 요 머리 위쪽을 만져보면 두개골이 다치지 않은 경우들이 되게 많아요. 그러니까 작게 작게 하다 보니까 균형적으로 작아지지 않고 뇌는 크기가 이만한데 두개골이 작으니까 이게 다치질 못하는 거예요. 이런 친구들은 막 떨어지면 죽는 경우들도 되게 많고요. 또 우리나라에서 많은 문제들 중에 하나가 슬개골 탈구예요. 허벅지 뼈, 대퇴골 안에 이렇게 골이 있어요. 이 골에 쏙 들어가 있어야 되는데 자꾸 빠지는 슬개골 탈구도 많이 나타나게 됩니다. 스티븐 부디안스키는 저서 개에 대하여에서 개를 있는 그대로 개다운 사고방식과 개다운 동기, 개다운 인식, 개다운 본능을 가진 존재로 바라보는 것, 이것이 개의 진정한 본성과 능력에 대한 존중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개가 어떻게 인간의 친구가 되었는지에 대해서 아는 게 반려견과 함께하는데 가장 중요한 첫발이라고 생각을 합니다.